여러분은 행복하십니까? 손봉호 교수님이 발표한 조사에 따르면요, 삶의 만족도 부분에서 우리나라가 조사 대상국 이 백십 개국 중에서 백네 번째라는 사실입니다. 마더쇼크라는 책을 보면요, 한국 엄마 열한 명, 그리고 이제 미국 엄마 열한 명, 모두 스물두 명의 엄마죠. 그 스물두 명의 엄마를 대상으로 게임을 시켜놓고 어느 때 뇌가 제일 더 활성화가 되느냐, 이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미국 엄마들은요, 자기가 점수를 많이 땄을 때 뇌가 막 활성화되는데, 이 한국 엄마들은요, 상대방보다 더 많은 점수를 냈을 때 비교해서 상대방이 더 못하고 내가 막 잘 될 때 그때 뇌가 활성화되더라는 것입니다. 이 국제 투명성 기구 발표에서는요, 이천십일 년 한국의 투명성 지수가 세계 사십삼 위. 한국은 이미 이제 서로를 믿지 못하는 사회가 됐다라는 것이죠. 어느 연구소에서는 다른 사람을 믿을 수 있느냐? 이런 질문에 이십육 퍼센트만이 그렇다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저도 믿을 수 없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식당에서는 고기를 속여서 팔고, 응? 이념에 따라 서로 다른 뉴스를 만들어서 어, 내고, 불신이 쌓여서 전문가가 무슨 얘기를 해도 일단 의심부터 하는 것이 우리나라의 현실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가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이유는요, 서로를 믿지 못하는 사회뿐 아니라 극한 경쟁심 때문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일 등을 해야 적성이 풀리는 그런 사회 구조 속에서 일 등 한 명을 빼고는 모두 다 불행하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일 등은 행복할까요? 어? 언제 그 자리를 뺏길지 모르는 불안감으로 행복은커녕 얼마나 초조하고 불안하겠습니까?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향해 다른 사람을 믿지 마라. 모든 사람은 다 네 적이다. 저 사람을 밟아야 네가 올라설 수 있다. 라고 충동질하며 끊임없는 경쟁 구도 속으로 몰고 들어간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이웃과 더불어 살아가라 라고 하신다.
함께 손잡고 나아가야 한다. 사람을 불신하면 안 된다. 적으로 여기지 말라 라고 말씀하신다. 당신은 이 두 가지 목소리 중에 어느 것에 더 영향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번 동영상은요, 자비와 양선 두 가지를 다루게 됐습니다. 한 동영상에 한 편씩만 담으려고 했는데요. 이 한 편씩만 담게 되면 이 이찬수 목사님의 이 의도를 크게 훼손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찬수 목사님의 의지를 그대로 담아서 자비와 양선 이 두 가지를 동영상에 담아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비와 양선은 함께 일할 때 완전하다. 자비를 원어로 보면요, 크리스토테스. 의미는 이제 유용하다, 적절하다. 그래서 이 물건과 함께 쓰일 때는 탁월함, 그리고 사람의 성품을 설명할 때는 선하다, 순전하다, 친절하다 이렇게 쓰죠. 이 칠십 인역에서는 선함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결론은 뭐예요? 친절한 성품, 선한 마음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양선은 무엇일까요? 양선은요, 아가도순에 해가지고요, 선한 행동인 것입니다. 그럼 둘을 한번 합쳐서 비교해 볼까요? 자비는 크레스토테스, 양선은 아가도순에 해가지고 선한 마음 그리고 선한 행동. 자비는 마음의 상태, 양선은 행동으로 표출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자비와 양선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 양선이 빠진 자비도 곤란하고 자비가 없는 양선도 온전하지 않기 때문이다. 일제강점기 시대에 이 독립만세를 외치고 싶은데 잡혀가서 고문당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매일 밤 이불 속에서만 대한독립만세 이렇게 외쳤다면 훗날 해방이 되고 그분은 독립투사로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요? 안 되겠죠. 당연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에 나오는 마음의 동기인 자비만 내 마음에 있고 그것이 행동으로 나타나는 양선이 없으면 그것은 이불 속에서 대한독립만세를 외치는 사람과 똑같다는 것이다. 존 웨슬리는 이런 사람들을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이라고 칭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니라. 예배를 통해 물론 감동도 받아야 하고 은혜도 받아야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결단하기 위해 예배를 드려야 한다. 예배를 통해 받은 감동을 삶에서 드러내야 한다. 더 이상 입을 덮어쓰고 주의 영광, 주의 영광을 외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자비가 있으면 그것이 양선으로 선한 행동으로 연결되어야 한다.
그렇다면 양선은 있는데 자비가 없다. 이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자비 없는 양선은 시끄럽기만 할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섬김 안에는 자비, 곧 선한 마음의 동기가 함께해야 한다. 그럴 때 우리의 섬김과 봉사가 허망한 봉사로 끝나지 않는다. 자비와 양선의 기초에는요, 두 가지를 필요로 하는데 그것이 첫 번째 긍휼함이 있어야 된다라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이 기초이다. 성경에서는 자비와 긍휼이라는 단어가 같은 의미로 쓰이는 것을 종종 볼 수 있다. 긍휼을 원어로 또 보면요, 엘레오스라고 해가지고 누가복음 일 장에만 다섯 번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십 장에서는요, 이 엘레오스가 자비로 번역이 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오십 절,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똑같은 엘레오스가 누가복음 십 장에서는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성령의 열매 중 하나인 자비는 그 내면에서 하나님의 긍휼을 재료로 하여 만들어진 열매라는 것이다. 따라서 우리는 내면에서 이 긍휼, 곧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지를 돌아보아야 한다. 둘째, 자비와 양선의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는 오래 참음이라는 성령의 열매가 필요하다. 어떤 맥락에서 자비를 베푼다는 것은 참아준다는 것이다. 이것은 사람을 향해서도 물론이지만 사회를 향해서도 마찬가지이다. 우리나라가 여전히 문제가 많고 불합리한 것들이 많아 보이겠지만 인내하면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며 기다려주는 자세가 필요한 것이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입니다. 할렐루야. 자비와 양선은 하나님의 근본적인 성품이고 그 성품대로 지음을 받아 우리가 이 땅에 보내져 왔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살고 있다면, 그 선하신 하나님 손 안에 있다면 그 선하심의 증거가 우리들의 삶의 성품으로 흘러나와야 한다라고 저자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내가 정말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사람인지는 열매를 맺는 것을 보면 알 수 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안에 거한다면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성품이 선하심의 열매가 흘러나와야 한다. 우리 안에서 자비와 양선이 나와야 한다. 당신은 당신의 삶에서 이 선함을 나타내고 있는가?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신하는 자이다.
열 달란트의 비유를 보면요, 한 달란트 받은 그런 종을 향해서 악하고 게으른 종아! 라고 어, 책망을 하십니다. 그런데요, 다른 종들한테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하시죠. 그냥 충성됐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어떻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말씀을 하신다는 겁니다. 이런 맥락에서 본다면 오늘날 우리 크리스찬들이 너무나 사나운 건 아닌가 싶은 우려가 든다. 충성되기는 한데 너무 날카롭다. 옳은 이야기를 하는데 혈기를 동반한다. 그래서 충성을 하지만 착한 마음을 갖는 부분에서 문제를 보이는 것이다. 당신은 하나님 앞에 충성스러운 종인가? 그렇다면 선한 마음을 갖기 바란다. 부드러운 마음을 가져야 한다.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라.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착한 행실로 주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얼마나 부끄러운지 고개를 들 수가 없습니다. 나는 제대로 여물지도 않은 그런 떫은 사과인 줄도 모르고 그 잘 익은 사과인 채 거만하게 행동했던 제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또 제 주변 분들 앞에서 그리고 가족한테 얼마나 부끄러운지 모르겠습니다. 이 단원의 마지막 문장 역시도요, 회개하고 부르짖어야 한다라고 기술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의 선하심이 내 안에 회복되고 성령의 열매인 자비와 양선이 내 안에서 균형 있게 자라게 해 주시옵소서. 세상만을 바라보던 내 육신의 눈이 이제는 영안이 열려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의 역사하심을 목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